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6에서 37절 말씀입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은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율법교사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의 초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듣고 그럼 내가 사랑해야 하는 이웃의 범위를 정해 주십시오, 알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건 이상한 질문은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교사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은 기본적으로 내 입장에서 다른 이들을 이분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사랑해야 하는 이웃과 내가 사랑할 필요가 없는 이웃이 아닌 사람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기중심적인 판단 대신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통해 완전히 다르게 질문하셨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판단의 기준이 나에게서 저 사람으로 넘어갔습니다. 제가 좋은 친구, 좋은 이웃 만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는 내 입장에서 이웃을 판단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저기 있는 저 사람에게 내가 좋은 이웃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입니다. 우리들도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도울 수 있는 좋은 이웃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의 전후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율법교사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제대로 정답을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라. 율법교사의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해주신 뒤에도 예수님은 다시 똑같은 메시지를 주십니다. 너도 그렇게 하라. 알고 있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 아는 대로 행동하라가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의 내용을 물으셨을 때 율법학자는 성경을 찾을 필요도 없이 정확한 답을 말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우리들 또한 이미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알고 있는 대로 행하라. 이웃사랑의 책임을 아는 데서 끝나지 않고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좋은 이웃이 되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주님의 가르침대로 다른 이들에게 우리가 좋은 이웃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행동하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